바람이 생각보다 안 분다. 물이 한번 뒤집혀져야 되는데. 이야, 작년에 이 자리에서 저희 일행이 사십구 점 오를 낚은 자리인데 나무로 다 막아버렸다. 안녕하세요, 시그널 배수은입니다. 저는 오늘 이 날씨 좋은 계절에 어, 청도의 대영지 그리고 베스트를 찾았습니다. 어, 지난번에와 마찬가지로 어, Big One을 낚기 위해서 어, 대형어들이 서식하는 이 베스트를 찾아왔습니다. 원래 이곳 베스트는 어, 붕어 낚시꾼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이제 터가 세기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배스 낚시하는 분들만 가끔 찾는 곳이고, 그리고 청도에서 붕어 낚시로는 거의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저는 오늘 이곳을 찾아서 어, 상류 쪽에 지금 좌대를 편성하고 한번 밤낚시를 해볼까 합니다. 이곳은 어, 예전에 제 데이터에 의하면은 어, 바람이 많이 불 때 좀 큰 씨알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서 오늘 일기예보상 바람이 조금 부는 걸로 알고 오늘 한번 상류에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지요.
막바지 봄의 푸르름이 물씬 느껴지는 어느 날, 붕어 낚시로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베스터답게 대물급 붕어를 만날 수 있는 저수지를 찾은 수은. 한눈에 봐도 드넓게 펼쳐진 저수지에 오늘 그가 선택한 포인트는 어떤 곳일까? 따사로운 봄볕을 상쇄시켜주는 바람을 느끼며 그가 찾는 Big One이 그에게로 와준다면 얼마나 좋을까?
방금 사공대 채비 안착되는 과정에서 어, 찌가 내려가다가 다시 찌가 올라와서 내려가는 빈바늘인데 몸짓이 한번 포착됐습니다. 두 대 편성 중에 저번처럼 미끼를 달면서 편성해야 될 것 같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베스트는 이렇게 바람이 불 때는 간혹 가다가 낮에도 큰 붕어들이 활동을 하니까 혹시 모르니까 미끼를 달면서 낚시대 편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베스트니까 옥수수 글루텐이랑 딸기 글루텐.
밑에 바늘에 청태가 묻어 나오는 곳이 있어서 덧바늘 채비를 했는데, 밑에는 저 글루텐 미끼를 달고 위에는 지렁이 한 세 마리 정도, 예, 이렇게 해서 한번 운영해 볼까 싶습니다. 여기가 원래 배스 블루길터인데 블루길 개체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고 블루길도 씨알이 이십오 이상 되는 정도의 크기에 아주 굵은 녀석들만 살고 있어서 지렁이 미끼를 써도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미끼 달아서 캐스팅이다. 네, 배스인갑다. 아까 몸짓이 블루길이네. 블루길이 잘 안 덤빈다고 이야기했는데 바로 또 던지자마자 물면 어떡하냐. 자, 아까 전에 이야기했다시피 블루길 씨알이 이렇습니다. 최고, 최고가 장난이 아니지요. 예, 잘 몇 마리 낚으면 안 덤빌, 안 덤비는데 던지자마자 무네. 지금 아까 몸짓이 블루길이었나 봅니다. 우선은 블루길 성화가 있으니까 글루텐 미끼 위주로 활용을 하다가 밤에 다시 한번 저걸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글루텐으로. 블루길이겠구나. 오, 우와, 힘쓰는 거 봐. 이야, 배스야? 블루길 봐. 와, 진짜. <laughs> 누가 보면 돔인 줄 알겠, 돔인 줄 알아. 받침대 빠져버렸네. 들 쪼아놨나 보다. 우와, 이거 이 보시 완전 돔이다, 돔. 혹시나 싶어 또 긴데 지렁이를 한 끼워 놔봤는데 몇 마리 더 잡아가지고 오늘 요거 내일 구워 먹어야 되겠다.
진짜?
진짜로. 저러다가도 붕어가 들어오면은 붕어가 나오겠지요. 지금 위에 바늘 지렁인데 또 블루길 씨알 좋다. 제가 앉은 곳은 최상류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지금 좌측에 작은 골이 하나 있고 우측에 물이 들어오는 본류대가 있습니다. 이쪽에 본류대도 지금 수몰나무 앞으로 깊은 골이 하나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쪽에 수몰나무가 몇 가닥 있는 곳, 저쪽에 수심이 좀 얕고 이쪽 왼쪽 편이 수심이 점점 깊어지는 지형을 가지고 있고, 바닥은 제가 물이 빠졌을 때 어, 제가 이 바닥을 걸어보고 하니까 모래하고 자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붕어들이 모래하고 자갈을 굉장히 좋아하다 보니까 물색만 받쳐준다면은 아주 좋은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제 앞에 어, 말풀들이 많진 않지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아마 이쪽 저수지에서는 최고의 포인트가 아닌가 싶습니다.
큼직한 씨알의 블루길들이 계속해서 성화를 부리고 그런 성화를 잠재우기 위해 몇 마리를 솎아낸 다음 낚시를 이어가는 수은. 계속해서 반응하는 녀석들에게서 물러설 생각이 없다.
또 블루길이가 씨. 오, 우와, 우와, 블루길 크다. 오, 블루길 아닌 것 같아. 배스야? 우와, 뭐야? 우와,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우와, 붕어다, 붕어다, 붕어다. 와, 잠깐만. 떨쳐 뜹시다. 우와, 역시. 자, 우측 일 번대에 아까 지렁이에 블루길이 계속 나왔는데, 우와, 사자 넘겠다. 지렁이에 블루길이 계속 나오다가 비슷한 입질이었어요. 블루길 같은 입질이었는데 위에 지렁이를 안 먹고 밑에 글루텐을 먹었. 자, 와, 보십시오. 사십은 넘겠습니다. 야, 계속 블루길 덤비길래 지렁이 미끼에 이번에도 끌고 가길래 블루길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힘쓰는 게 가당치 않아서 배스인가 싶었는데 가까이 와서 보니까 붕어네. 우후후. 야, 사십 넘겠는데 한번 개척해보고. 이야, 산란했나 보다. 비늘이 많이 삐껴졌네. 꼬리도 약간 상한 것 같고. 사십이.
사십이입니다. 사십이. 터가 센 곳이지만 시기적으로 나올 때가 되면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첫 사자입니다. 자, 산란했을 건데 많이 피곤할 것 같다. 집에 가서 많이 쉬어라. 와, 고맙다. 첫 사자야. 이야, 역시 손맛이 틀리다 틀려. 잘 가네. 큰 붕어가 오니까 블루길이 빠지고 글루텐을 탐한 것 같습니다. 작년에 제가 답사했을 때는 낮에는 입질 못 받고 그때 새벽 세 시부터 해가지고 아침 일곱 시까지 붕어가 나왔는데, 제일 큰 붕어는 동투고 나서 여섯 시 좀 넘어서 물이 그때 그때는 지금보다 좀 더 찼을 텐데 이쯤에서 사십구 점 오를 저희 일행이 잡았습니다. 이야, 이러면 기대 심리가 오늘 높습니다. 시작부터 사자를 낚았으니까. 저 사자는 이 못에서 큰 편이 아닙니다. 이 못은 오자까지도 있는 못이라서 조금 기대가 됩니다. 봄에는 물색이 너무 맑아서 붕어 낚시꾼들이 오면은 그냥 보자마자 바로 차를 돌려가는 곳입니다. 이 물색에 대편성 하는 분도 없고, 근데 저는 오늘 어, 낮, 낮에 바람이 오 미터 per sec 정도 분다고 예보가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이 상류 쪽으로 맞바람이 불 거로 예상해서 이 자리를 앉았는데, 그나마 바람이 조금 불어서 고기에 대한 경계심도 좀 흐트러 주고, 그리고 어, 바람이 안 불 때보다는 물색이 조금 좋습니다. 원래는 저 앞에까지 바닥이 다 보이는데 지금 그나마 요 앞에는 바닥이 보이고 뒤쪽에는 바닥이 보이질 않습니다. 오늘 밤낚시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야, 블루길 잡다가 붕어를 잡다니.
낚시를 시작한 지 오래지 않아 사자 붕어와 만난 수은. 이 저수지에 더 큰 붕어도 서식한다지만 당장은 찾아와준 녀석이 너무도 고맙다.
돌풍이 돌풍 완전 낚싯대 다 돌아갔어.
간헐적으로 불어오던 바람이 제법 강하게 밀려온다. 잠시 숨고르기를 하며 상황을 관망해야 할 때 바람의 방향마저 그에게 불리한 쪽이라 어쩔 수가 없다.
좋다 분위기.
바람이 멎이고 나서 잠잠해졌습니다. 근데 제 느낌은 지금 제 정면에 보시면은 한 정확하게 한 칠십 대, 칠십오 대 정도 거리에서 붕어인지 잉어인지 몰라도 어쨌든 물속에 기포도 좀 올라오고 아까 자맥질도 한번 보였는데 이 번대 육십 대를 빼서 정면으로 한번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거의 잘해 간다. 한 뒤에 한, 한 칸 정도 모자라는 거 보여. 칠십 대 거리인갑다. 수심도 별 차이 없고 수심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입질 입질 삼 번 우측 긴데 오십팔 대 방금 한 마디 올라왔다가 내려왔어. 전 지렁이 끼워 놓은 게 아니니까 물면 붕어일 확률이 높습니다. 일단 또 어두워지면은 이래 맑은 물색에서 붕어 나올 수 있으니까 슬슬 케미 꺾고 밤낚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기록 갱신할 만한 붕어 한 마리 나와주면 좋을 건데 진짜.
낮 시간에 찾아와준 사자 붕어의 여운은 새로운 기대감으로 변하고 어둠을 앞두고 찌부를 밝혀가는 수은. 밤낚시에서 그 기대감이 채워질지 고요함은 긴장감을 증폭시킨다.
아, 뭐지? 올라왔는데. 에이, 물이 맑아서 그런지 연안에 고기가 안 들어올 것 같아. 왼쪽으로 또 긴데 한 대 펴야 될 것 같습니다. 새벽 되면 또 연안으로 붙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초저녁에는 아직 고기들이 경계심이 많아서. 정면 정면 올라온다 올라온다. 좀만 더 좀만 더.
아, 어, 아, 우와. 저녁에 바꾼댄데. 뜬다, 뜬다. 우와. 어이구야. 우와, 어, 옆에 간다, 간다. 일로와, 일로와. 이야, 이것도 사자 되겠다. 아까보다 힘 더 쓰노. 와. 자, 일로와, 일로와. 공기 먹었지? 일로 오세요. 와, 이빠, 이빠. 커. 우와. 아. 이야. 저녁에 한 마리 온다, 그래도. 와, 무겁다, 무거워. 이야. 아, 이거 보이십니까? 우와. 이야, 이거 몇 센치야, 이게? 우와, 사십오 넘어요. 우와, 사십오 넘어, 넘어. 보자, 보자. 힘을 얼마 쓴지. 와. 이게, 보자. 야, 이게 덧바늘 물고 나왔다. 위에 바늘 물고 나왔어, 위에 바늘. 밑에 바늘이고. 자, 가만히 있어. 우와. 와, 이거 보십시오. 여기 이런 붕어 살고 있습니다. 우와, 산란을 좀 했는지. 이야, 비늘도 많이 까졌네. 우와. 이게 아까 전에 초저녁에 긴 데로 바꾼대. 육십 대, 육십 대에서 수심 한 일 점 삼 미터, 일 점 삼 미터 위에 덧바늘 단 채비에서 물고 나왔습니다. 찌를 많이 들진 않고 한 네 마디 정도 올라왔을 때 챔질을 했는데, 하, 보십시오. 하, 이, 잠깐만요. 이 제 기록, 제 기록을 깨지 싶은데, 두 뺨하고도 지금 꼬리 한 이만큼 나와요. 계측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하, 우와, 이 빵 봐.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와, 계측자 꽉 찼어.
보자. 사십팔, 사십팔. 정확하게 사십팔 조금 안 되네. 사십칠 점 팔 정도 되겠다. 아, 이거지 이거. 야, big one이란 거 이런 거 알겠습니까? 이 붕어를 낚기 위해서 제가 이 저수지를 일주일에 두 번, 세 번씩 물색 체크랑 수위 체크, 그 다음에 고기 라이징들을 체크하면서 거의 한 달 가까이 벼르고 벼랐습니다. 그러다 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 물색이 바뀌겠지 싶어서 들어왔는데 예감이 적중했습니다. 와. 남이 잡은 붕어를 사진만 찍어주다가 제가 이래 큰 붕어를 낚고 사진을 찍을 줄이야 상상도 못했습니다. 일 차 산란 끝난 것 같아요. 이야, 예? 예, 사십육 센티미터였는데 약 이 센티미터 정도 기록고기인 것 같습니다. 놔줘야지요. 지금 아예 알, 알도 차고, 알도 아예 덜, 덜 뺀 것 같은데. 와, 이 저수지에서 작년에 저의 이루지 못한 기록 붕어를 낚았습니다. 작년에 손님을 데리고 와서 저는 삼십일 밖에 못 잡고 옆에 손님은 사십구 점 오를 낚아서 상당히 부러웠었는데, 원래 저도 거기에 약간 모자라지만 비슷한 붕어를 낚았습니다. 그동안에 왔다 갔다 거리면서 이래 상황 파악을 한 게 상당히 큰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하, 이렇게 만나다니 정말 고맙다. 뽀뽀라도 해주고 싶습니다 진짜. 잘 가. 자, 무릎 꿇고 놔줄게. 잘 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마지막에 저항을 하네. 이야, 보이십시오. 이렇게 물이 맑아도 시기가 시기인지라 저렇게 물고 나옵니다. 원래 베스트에서 아침에 이래 해가 뜨면은 피딩 타임인데 이곳은 해당 사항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물색이 너무 맑아 가지고 오늘 저에게 이래 아주 소중한 추억을 남겨준 이곳 대형 베스트, 벼르고 벼르고 해서 타이밍을 잡은 거라서 상당히 기쁘고 그렇게 큰 붕어가 나와줘서 상당히 뿌듯합니다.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